자, 제가 오늘은 수원시 권선구 금곡동에 나와 있네요. 금곡동 요렇게 먹자거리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 앞쪽으로 보면 저기 금별맥주라고 보이네요. 금별맥주 금곡동점도 이렇게 보이네요. 화면을 확대해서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보이시게 되고, 여기는 그냥 일반 근생지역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주거 밀집지역이고 그러는데, 제가 여기는 몇 차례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는데, 제주도 그 토착민들이에요. 토착민들이 이제 제가 본토 공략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박씨며느리라고 해서 YBD 대한민국 0.3% 명품 그 얼룩도야지라는 게 있어요. YBD라고도 하는데, 그걸 가지고 숯불 화로구이를 해가지고 이 금곡동 맛집으로 아주 승승장구하고 있는 박씨며느리에 오늘 저희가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제가 작년 12월 달부터 좀 뭔가 새롭게 여기를 리뉴얼 작업을 좀 해두려고 해가지고 저희하고 컨소시엄을 추진을 해가지고 저희가 국내 최초로 그 레드 날개링이라고 해서 익은 고기를 올려놓을 수 있는 레드 날개링 올법랑 로스타를 설치를 하고 그랬는데, 이번에 또 오늘 또 그거 지금 휴가철이지 않습니까? 오늘이 8월 2일인데 휴가철인데 이번 휴가 기간에 좀 새롭게 가게를 리뉴얼 작업을 하고 싶다고 해서 유니콘 석쇠 세척기하고 그 다음에 유니콘 천군만마 아궁이 숯불 착화기를 좀 빨리 좀 설치 좀 해둘라고 해서 오늘 다시 한번 나와봤습니다. 자, 여기는 수원시 권선구 금곡동에 있는 박씨며느리 본점입니다. 본점에서 자, 유니콘시스템 신찬우 대표입니다. 안쪽으로 들어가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해서 이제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왔어요. 권선구 금곡동 박씨며느리라고 해가지고 요렇게 천장이 굉장히 높이 돼 있죠. 천장에다가 요렇게 해가지고 상향식으로 후드닥트 2단 파이프 후드를 설치를 했어요. 요런 것을 안테나 후드라고도 하고 2단 파이프 후드라고도 합니다. 요렇게 돼 있는데 상향식으로 2단 파이프 후드를 설치를 하고, 테이블에다가는 멀바우 테이블이라고 하죠. 멀바우 테이블에다가 요렇게 유니콘 날개링이 있는 유니콘 올법랑 로스타를 설치를 했습니다. 요렇게 날개링이 탈부착이 됩니다. 탈부착이 되고 안쪽에 이렇게 물받이 링이 크게 있고, 이거 외통도 다 법랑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요렇게 레드 날개링이라고 하죠. 레드 날개링을 이렇게 장착을 해놓고 국내에서 최대 사이즈라고 할 수 있는 310파이 이렇게 배꼽수통을 장착을 합니다. 310파이 배꼽수통이에요. 왜냐하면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게 330파이를 많이 쓰지 않습니까? 330파이 이제 망석쇠를 여기가 쓰기 때문에 이렇게 올려놓고 쓸 수가 있다는 거 제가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자, 요즘에는 일회용 태망석쇠라고 하죠. 이게 330파이예요. 그래서 330파이 망석쇠를 이렇게 올려 쓸 수가 있고, 사각은 350각을 올려서 쓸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330파이 원형 이러한 그 망석쇠나 또 코팅 불판도 올려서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렇게 올리게 되면 이게 330파이 코팅 불판입니다. 이렇게 330파이 코팅 불판을 올려서 쓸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원형은 330파이를 쓸 수가 있고 사각은 350각 실실석쇠를 올려서 쓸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기는 수원시 권선구 금곡동 맛집으로 요즘에 아주 승승장구하고 있는 박씨며느리 본점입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가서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느닷없이 이렇게 세팅을 해드리라고 해서 왔는데 좌측에 있는 게 유니콘 석쇠 세척기입니다. 요렇게 보시면 8인치 하드 브러쉬가 이렇게 강력하게 장착이 돼 있죠. 그래서 요즘에 고깃집에 아주 천군만마 세척기라고 할 수 있는 유니콘 석쇠 세척기가 있고, 우측에는 또 유니콘 아궁이 숯불 착화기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지금 보시다시피 유니콘 그 아궁이 숯불 착화기는 이제 유니콘 착화기가 원래 본 그 제품명인데 제가 별칭으로 아궁이 착화기라는 이름을 붙였어요. 왜냐하면 밑에 아궁이에서 이렇게 숯을 끄집어내서 담는다고 해서 아궁이 숯불 착화기라고 했는데 그야말로 천군만마 세척기라, 천군만마 숯불 착화기라고 할 수가 있어요. 기존에는 이러한 그 가마형 착화기가 이제 뭐 아래에서 바람을 불어넣어서 하는 방식으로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비산먼지도 많이 날리고 이렇게 그래가지고 문제가 좀 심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걸 저희가 안에를 그 피라미드 구조로 만들어 가지고 국내 최초 육무 방식이라고 하죠. 무전원 무가스. 이게 전기도 필요 없고 무가스, 가스가 안 들어가요. 그래서 무전원 무가스, 그 다음에 무소음, 무먼지, 무연기, 그리고 또 평생 무고장이에요. 고장 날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국내 최초 육무 방식으로 만들었다고 해서 요즘에 아주 고깃집에 천군만마 숯불 착화기 역할을 하는, 또 그리고 근본에 나온 것이 요렇게 미세하게 여기다 간대기를 이렇게 하나 달아놨어요. 그래서 아주 미세하게 공기 조절을 하기 때문에 브레이크 타임이랄지 안 쓸 때는 요걸로 미세하게 조절을 하게 되면 깨구리가 숨을 깔딱깔딱 숨만 쉬듯이 그렇게 또 작용을 해서 보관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숯을 쓰다가 다시 탈탈탈 재를 털고 여기 상부를 요렇게 엉덩이를 털고 열어 제껴 가지고 이 안에다가 숯을 보관을 하는 역할도 합니다. 요렇게 해서 보관고 역할도 같이 할 수가 있다는 거, 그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요것은 뭐 유니콘 아궁이 숯불 착화기는 착화시키는 장면을 또 옆에다가 보면 이렇게 토치가 있어요. 부탄 토치로 요거 있죠. 여기에다가 부탄 토치를 해가지고 요 입구에서 한 5분 동안만 불을 착화를 시켜주면 됩니다. 이 질문을 많이 해요. 그럼 어떻게 착화를 시키느냐? 이렇게 기본적으로 여기에 옵션으로 이렇게 제공해주는 토치가 있어요. 가스 토치가. 요걸로 불을 피우면 된다는 거, 한 5분 정도만 제가 그러지 않습니까? 담뱃불도 라이터로 담뱃불을 붙여야 되지 않습니까? 그것들이 시드파이어만 붙이게 되면은 바로 사용을 할 수가 있다는 거. 그래서 아주 그 가스도 필요 없고 전기도 필요 없고 하기 때문에 기존의 가스 착화기 같은 경우가 계속 한 사람이 가서 온오프 작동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여기도 가스 착화기가 주방 안에 설치가 돼 있어요. 돼 있는데 그게 너무나 문제점이 많아 가지고 이번에 요걸로 유니콘 착화기로 업그레이드를 하는 케이스라고 합니다. 주방에서 그 가스 착화기가 지금 설치를 해서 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면 그 손님 한 테이블 올 때마다 누군가 가서 온오프 작동을 해야 그게 가동을 하지 않습니까? 근데 유니콘 착화기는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처음에 착화만 시켜놓고 두고 이거 아까 그 가스 간데기처럼 조절만 해놓으면은 언제든지 내가 가서 두 바가지든 세 바가지든, 또 만약에 화력이 좀 약하다 싶으면 공기양만 좀 조절을 해놓게 되면은 얼마든지 숯불의 세기랄지 강약 조절을 내가 해서 원하는 만큼 아무 때나 스트레스 안 받고 굳이 숯돌이 한 사람 인건비를 줄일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왜냐하면 홀에서 일을 보던 사람도 아무 때나 가서 숯을 꺼내올 수가 있으니까. 근데 기존의 가스 착화기 같은 경우가 계속 가서 온오프를 작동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물론 가스 착화기는 또 순간적으로 숯을 착화시킨다는 장점이 있어요. 어느 물건이든지 우리가 음식도 그러지 않습니까? 호불호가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러한 기계도 마찬가지예요. 또 가스 착화기는 가스 착화기대로 장점이 있지만은 유니콘이 아궁이 숯불 착화기 이런 방식은 또 이 방식대로, 왜냐하면 야외에다가 어떤 전기적 시설이나 가스 배관을 하기가 어려운 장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데에는 요게 아무런 전기나 전기적 장치나 가스 배관이 필요가 없으니까 또 그 나름대로 장점이 있는 겁니다. 제가 노상 이야기하지만은 어느 것이나 자기하고 맞는 솔루션을 찾아가는 과정이 중요합니다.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희는 봐요. 왜냐하면 그 만병통치약은 없다고 보거든요. 만병통치약은 없다고 봅니다. 요즘에 이제 영화 또 명량 다음에 또 한산이 지금 개봉을 해서 굉장히 지금 히트를 치고 있지 않습니까? 이순신 장군의 거북선도 마찬가지예요. 이걸 누가 부리느냐에 따라서, 어떻게 전략 전술을 펼치느냐에 따라서 정말로 이순신 장군의 거북선이 될 수도 있는 것이고, 그러지 않으면 같이 누구 마냥 가서 다 칠천량 해전에 가서 다 깨박살을 내버렸지 않습니까? 아무리 좋은 병기가 있으면 무엇합니까? 그것을 부리는 사람이 어떻게 전략 전술을 잘 부리느냐에 따라서 정말 23전 23승에 연전연승에 우리 이순신 장군의 그 무패의 신화를 달성을 했듯이 그러한 것을 쓰는 사람이 어떻게 부리느냐에 따라 달려있다고 보여집니다. 유니콘 착화기는 정말로 천군만마 착화기가 틀림이 없습니다. 이것은 수많은 집들이 대한민국에서 현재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땡땡이 무슨 무슨 갈비라고 있지 않습니까? 거기 프랜차이즈에도 다 들어가 있는 아이템이에요.
그리고 이러한 그 유니콘, 이러한 실실이 석쇠 세척기, 일명 이러한 석쇠 세척기도 기존에는 이걸 사람이 한 사람이 누군가 매달려서 닦아야 되지만은 지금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지금은 까라면 까라는 뭐 아무리 해병대 정신이라고 하지만은 그건 아닙니다. 지금은 모든 것이 이러한 고깃집, 여기도 보면 시설을 잘 해놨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이러한 시스템, 장비, 뭐니 뭐니 해도 장비빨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장비가 생명이에요. 전쟁에 나가는 사람이 무기가 1등 아닙니까? 무기가 좋아야 이기는 거지. 이번에 K21 초음속 우리 대한민국 8번째로 띄웠지 않습니까? 그거하고 저는 똑같다고 봅니다. 그러한 심정으로 저는 이러한 기계들 개발을 하고 요렇게 한 집 한 집을 저희가 세팅을 해주면서도 정말로 같이 어떤 성공 창업에 그러한 것을 저희가 이룰 수 있기를 한번 기원해 보지 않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수원시 권선구 금곡동에다가 요렇게 해서 추가로 유니콘 석쇠세척기하고 천군만마 유니콘 아궁이 숯불 착화기를 오늘 성공적으로 설치했다는 소식을 여러분들한테 실증적으로 보여주려고 합니다. 제가 이러한 것을 계속 반복적으로 유튜브를 찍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전에 찍은 것은 이미 지나간 과거가 아닙니까? 과거는 필요가 없다고 보여집니다. 물론 그것도 살아서 움직이는 거니까 필요하지만은 그러면은 앞으로도 계속 이것을 보여줘야 아, 유니콘 시스템이 아직도 죽지 않고 건재해 있구나, 이것을 저는 보여주려고 하는 겁니다. 유튜브에다가 제가 오늘도 권선구, 여기 수원시 권선구 금곡동에 나와가지고 실질적으로 이러한 제품을 현장에다가 실전 성공 창업했다는 것을 검증해 드리고 팩추얼로 보여드리는 겁니다. 보여주지 않으면 믿지를 않으니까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의심병이 많지 않습니까? 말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면 제가 보여주면 되지 않습니까? 제가 여기 수원시 권선구 박씨며느리에다가 요렇게 설치를 했다. 유니콘 올법랑 로스타에다가 세척기에다가 이렇게 유니콘 아궁이 숯불 착화기를 설치했다는 것을 보여주면 되는 겁니다. 저는 이것을 굳이 자랑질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냥 factual을 검증해 주려고 하는 겁니다. 그것을 선택하는 것은 각자 각자의 몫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도 어렵사리 영업을 해서 여기 사장님 같은 경우도 제가 작년 12월 달에 했는데 벌써 지금이 7월 달로 이렇게 넘어가지 않습니까? 7월 달, 벌써 8월 달로 넘어가는데 휴가철인데 굉장히 고심을 많이 했어요. 벌써 이거 두 세트만 해도 돈이 그냥 2, 300만 원 돈이에요. 적은 돈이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요즘 같은 또 경기도 어렵고 힘든 때 이것을 굉장히 갖고 싶어라 했대요. 설치를 하고 싶었는데 이게 돈이, 목돈이 또 나가야 되다 보니까 굉장히 망설망설 했는데 몇 개월 동안 또 이제 어렵사리 해가지고 이번에 또 과감하게 결정을 내려가지고 그렇다면 한번 이걸 자기도 한번 설치를 하고 싶다 해가지고 급히 연락을 와가지고 이렇게 오늘 저희가 성공적으로 설치했다는 소식을 여러분들한테 보고 드릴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자, 이쪽에는 이렇게 해서 소형 룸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가족 모임이나 소형 단체 모임 할 때도 이렇게 안쪽으로 또 이렇게 룸이 있어가지고 아주 좋은 분위기를 연출을 해주고 있네요. 천장구도 높고 그래가지고 굉장히 쾌적한 환경이고, 앞쪽으로는 이렇게 폴딩 도어가 돼 있고 공원이 있어서 또 view가 아주 그런대로 그래도 도심에 이렇게 시멘트로 막혀 있지 않고 좋은 분위기를 연출을 해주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여기가 특히 그 우리 청년 창업 부부인데 토종 그 제주 원주민이에요. 원주민이라서 이제 육지로 건너와 가지고 제가 육지 공략기라고 하지 않습니까? 본토 공략기라고 하는데 여기에 쓰는 단호박이랄지 마늘이랄지 통마늘도 제공을 해주는데 이것을 집에 어머님이 그 제주도에서 재배를 한대요. 그걸 이제 제주도에서 이렇게 공수를 해주면 여기에서 손님들한테 제공을 해주고 있어서 손님들도 너무 좋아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그래요. 이런 것을 할 때도 어필을 해줘라, 고객한테. 이것을 뭐 말도 안 하면 이거 귀신도 모르고 누가 압니까? 그러면은 자꾸 이렇게 손님들한테 어필도 해주고 자랑질도 해주고 이거 제주도에서 왔습니다 하고, 제가 지금 오늘 여기 이제 마감이 끝나서 못 보여주는 것이 조금 아쉬운 맛이 있겠는데, 요렇게 해서 청년 CEO 우리 제주도 토종 그 원주민 부부가 이렇게 육지 공략기라고 하지 않습니까? 본토 공략기라는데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하는 모습이 저도 와서 보면 그걸 느껴요. 아, 정말로 진정성 있게 장사에 대해서 깔끔하게, 이게 보니까 바닥도 얼마나 깔끔합니까? 요렇게 하는 것을 보면은 언젠가는 진정성을 다해서 하면은 누군가 알아주거든요. 그런 것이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요렇게 미슐랭 가이드도 인정한 프리미엄 얼룩도야지 해가지고 우리 농민이 키운 건강한 먹거리 얼룩도야지 YBD라고 하죠. 0.3% YBD 그걸 하는데 아주 맛도 또 찰지고 그래서 좋은 반응을 얻고 있다고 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수원시 권선구 금곡동 박씨며느리에 나와가지고 이렇게 제주도 토종 청년 CEO 부부께서 요쪽으로 이제 육지 본토 공략기라고 하죠. 요렇게 해서 YBD 얼룩 도야지를 가지고 숯불 대한민국 숯불 화로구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고기는 어쨌든 저쨌든 간에 숯불로 구워 먹으면 1등 아닙니까? 자, 박씨며느리에 나와가지고 이렇게 유니콘 올법랑 로스타, 레드 날개링이 있는 올법랑 로스타에다가 유니콘 석쇠세척기하고 유니콘 아궁이 숯불 착화기를 오늘 성공적으로 세팅했다는 소식을 여러분들한테 보고드릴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자, 우리 청년 CEO 부부 또 이제 삼복더위가 막바지에 지금 이르르고 있네요. 한번 대박행진으로 승승장구하는 모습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유니콘시스템 신찬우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